임대차 계약 기간이 갱신되면 임대기간은 어떻게 될까? 임대차 계약이 갱신될 때의 임대기간은 여러 요인에 따라 달라져요. 주택 임대차, 상가 건물 임대차, 민법이 적용되는 임대차 여부와 갱신 방식 합의, 갱신 요구권, 묵시적 갱신에 따라 구체적인 내용이 달라요. 1. 합의에 의한 갱신. 임대인과 임차인이 합의하여 임대기간을 정하는 경우 그 합의된 기간이 최우선적으로 적용됩니다. 다만 주택 임대차와 상가 건물 임대차의 경우 최단 존속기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주택 임대차 최단 존속기간 2년, 상가 건물 임대차 최단 존속기간 1년. 최단 존속기간보다 짧게 합의한 경우 법에서 정한 최단 존속기간이 보장됩니다. 민법상 임대차의 최장 존속기간은 20년을 넘지 못하지만 최단 존속기간에 대한 제한은 없습니다. 묵시적 갱신. 임대차 기간이 끝나기 전까지 쌍방이 아무 의사표시 갱신 거절이나 갱신 요구를 하지 않는 경우 임대차는 묵시적으로 갱신됩니다. 주택임대차 묵시적 갱신 시 2년, 상가 임대차 묵시적 갱신 시 1년. 민법상 임대차의 경우 최단 존속기간의 제한이 없으며 민법상 임대차의 경우 최단 존속기간의 제한이 없으며 임대인은 6개월, 임차인은 1개월 전에 해지 통고를 하면 그 기간 이후에 해지 효력이 발생합니다. 3. 갱신 요구권에 의한 갱신. 주택임차인 계약 종료 6개월 전부터 2개월 전까지 갱신 요구 가능. 갱신 요구권은 1회 행사 가능하며 갱신 기간은 2년. 임대인은 2년을 보장해야 하며 임차인은 갱신 후에도 언제든 해지 통지를 통해 3개월 후 해지 가능. 상가 임차인 계약 종료 6개월 전부터 1개월 전까지 갱신 요구 가능. 10년을 초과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갱신 요구 가능. 갱신 요구에 의해 계약이 갱신되면 갱신된 계약은 전 임대차와 동일 조건으로 다시 계약된 것으로 봄. 즉, 종전 계약 기간이 그대로 유지됨. 다시 요약해보자면 합의 갱신 합의된 기간이 우선 적용되지만 주택임대차는 2년, 상가 건물 임대차는 1년의 최단 존속기간이 보장됩니다. 묵시적 갱신 주택임대차는 2년, 상가 임대차는 1년의 묵시적 갱신 기간이 적용됩니다. 갱신 요구권 주택임차인은 2년간 보장되며 상가 임차인은 10년 범위 내에서 갱신 요구 가능하나 갱신 후 계약기간은 전 계약기간과 동일하게 유지됩니다.